내가 가진 모든 생각과 내가 하는 모든 말은 확언이 된다. 확언은 긍정적이거나 부정적이거나 둘 중 하나일 수밖에 없다. 이때 긍정적인 확언은 긍정적인 경험을 만들고 부정적인 확언은 부정적인 경험을 만든다. 토마토 씨를 심으면 토마토가 자라고 도토리를 심으면 참나무가 자란다. 강아지가 커서 될 수 있는 건 개뿐이다. 나 자신이나 삶에 대해 부정적인 얘기만 반복하면 계속 부정적인 경험만 생기게 된다. 나는 이제 인생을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오래된 습관을 뛰어넘으려고 한다. 나의 새로운 긍정 확언 습관은 앞으로의 삶에서 내가 원하는 좋은 것들만 말하는 것이다. 그러면 좋은 일만 찾아올 것이다.